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어제는 우리가 신년 첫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시작되는 새로운 도전이라는 주제로 새벽 예배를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새로운 도전을 늘 하려고 하지만 어, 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좀 우리가 찾아서 어, 그것을 뛰어넘고 새로운 도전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 성에는 많은 출입문이 있었습니다. 그림처럼. 그림에 보면 양의 문이라고 어, 이름 붙인 그런 성문이 있습니다. 작은 문인데 이 문으로는 뭐가 들어가냐면 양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서 안에 보게 되면 그곳에 베데스다라고 하는 지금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은 양을 씻기는 그런 풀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더러운 양들이 예루살렘의 성 안으로 들어올 때, 왜냐하면 이것을 제사 지내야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연못에서 깨끗이 씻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명절 때 희생 제물로 쓰였기 때문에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곳은 한마디로 양을 씻는 그런 못이었던 거예요. 이 연못이 얼마나 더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이 연못에 가끔 이상한 일이 일어나곤 하는 거예요. 뭐냐면 주위에 많은 병자들이 모여서 베데스다의 연못은 온갖 아픔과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모여요. 다시 말해서 이곳은 온갖 아픔과 문제가 있는 세상을 상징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러니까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의원을 찾아가도 안 되고 어떤 방식으로도 해결할 방법이 없는 사람들이 이곳에 모입니다. 근데 이들이 소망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물이 움직이면 그 속에서 제일 먼저 들어가면 치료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곳에 있으면 간헐적으로 물이 이렇게 솟아올라요. 그래서 간헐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간헐적으로 물이 솟아오르니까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에 병자들이 모여듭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새로운 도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막연한 기대가 도전하지 못하고 기다리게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으면 그 신앙은 새로운 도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경, 절름발이, 그리고 중풍병자, 혈기 많은 사람들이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려서 이곳에 다 모여있죠. 그러니까 수많은 병자들 중에서 삼십팔 년 동안 병들어 자리에 누운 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리에 누워 있으니까 연못이 물이 이렇게 움직일 때, 그림처럼 움직일 때 자신의 힘으로 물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물에다가 나를 넣어줄 것을 기다리는 거죠. 자기가 들어갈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나를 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지도 않고 달려가지도 않고 성장을 위해서 도전하지도 않고 누군가가 내 신앙을 좀 이끌어서 세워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렇게 삼십팔 년을 지난 거예요. 이 사람이 병을 앓은 지 삼십팔 년이 됐다는 것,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에 물이 움직일 때 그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 다시 말하면 사람의 도움을 전혀 받을 수 없는 절망적 상황에 이 사람은 머물러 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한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변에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극으로 몰린 거죠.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절망하고 낙망하고 마지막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그 정도로의 절박한 상황인 거예요, 이 사람은요. 그리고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절박해요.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그 물에 넣어주지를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에 모인 병자들은 연못에 물이 움직일 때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진정한 문제 해결의 답이 되지 못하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연못가의 병자들처럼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령 이런 생각을 하죠. 돈이 많으면 더 행복해질 거야. 그래서 때로는 어떻게 해요? 뭐 로또도 긁고 뭐, 뭐 그 파잖아요. 하면 어떻게 해요? 야, 이거를 당첨되면 뭘 할까? 막 이런 <laughs> 기대감 가운데 살아나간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가령 어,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돈, 돈이 더 많아지면, 그리고 지식과 더 높은 권세를 얻으려면, 어, 얻으면 내가 삶이 좀 더 나아질까? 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정말 삶의 모든 걸 쏟아붓는 겁니다. 그런데 실상 어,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어, 진정한 답이 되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동안에 잠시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영생을 가져다 줄 어떠한 방법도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근데 여전히 이 베데스다 연못에 모여있는 사람들처럼 어떻게 해요? 기다려요. 뭔가 내 삶에 변화가 있을 거야. 어, 뭐 어떤 갑자기 예, 감을 바라보면서 감이 떨어져서 저걸 뭐 내가 먹을 거야 하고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는 거죠. 이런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대를 갖고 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꿈은 무엇입니까? 학생들 생각할 거예요. 내가 공부해서 더 좋은 학교에 갔으면 좋겠어. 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좋겠어. 뭐 결혼을 하면, 그리고 자녀를 낳아, 낳아 다 키우면, 어, 손자까지 보고 키우면 하면서 계속해서 기대를 갖고 살아나가는 거죠. 근데 이런 기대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주거나 바꿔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직 이 막연한 세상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기대가 있는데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실 놀라운 그 상급에 대한 그런 확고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막연한 기대가 아닌 뭘 가지라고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영적 일에 도전하는 신촌은혜로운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 절에 보면 거기 서른여덟 된 해가 된 병자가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병자의 마음 상태가 어떻겠습니까? 이 사람이 도전하지 못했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면 절망했다는 거예요. 절망하면 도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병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병자가 과거에 부자였는지 가난했는지 어떤 기록이 없으니까 몰라요. 근데 삼십팔 년 동안 병치를 했다면, 그리고 그냥 여기서 거의 살다시피 했다면 무슨 돈이 그 사람에게 남아있겠습니까? 돈만 떠난 것이 아니라 사람들도 그 사람을 다 떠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께 고백하는 내용을 보면 이런 고백을 해요. 물이 동할 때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못이 동할 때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내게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병자의 고백을 통해서 그에게는 가까운 일가 친척도 없는 거예요. 형제 자매들까지 아마 다 그를 떠났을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떠나고 재물도 떠나고 삼십팔 년 된 이 병자의 마음은 절망입니다. 처음에 병이 들었지만 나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백방으로 수소문하고 의사도 찾아갔을 것이고 용하다는 의사에게 자신의 병든 몸을 맡겼을 겁니다. 그런데 삼십팔 년이 지나도 병이 치유되지 않아요. 그 질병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 일, 이 년도 아니고 삼십팔 년을 병든 채로 어떠한 노력을 해도 치료되지 않는 지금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의 마음에는 절망이라는 두 글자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지금 뭐 병을 치료할 힘도 없고, 그리고 이 당시 죄의 문제도 해결해야 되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어디로 갔어요? 다 양의 문 앞에 지나서 그 양을 어, 어떻게 보면 성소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들어가서 희생 제물로 드리는 그런 것도 못해요. 그냥 양을 씻기는 그 못에 문 앞에서 어, 자기가 씻겨지기를 그냥 막연히 바랄 뿐인 거죠. 그러니까 죄를 이길 힘도, 죄를 심판하실 주님을 피하여 도망갈 능력도 이 사람에게 없듯이 우리에게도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이 사망에서 벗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없는 우리의 삶은 절망인 겁니다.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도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소망 되신 예수님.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찾아와요. 그리고 누운 걸 보고 병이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병이 오래여서 이미 꿈이 상실됐어요. 거긴 앉아있지만 나을 기대를 하고 있지 않는 그의 모습이에요. 절망에 빠져있는 그에게는 그냥 다른 사람이 날 끌어 넣어주지 않는 것만 원망하고 있는, 그리고 실의에 빠져있는, 절망에 빠져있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절망한 이 사람에게 시들어가는 그의 꿈을 깨워줍니다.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져가는 어두워진 그의 꿈을 다시 일깨워주는 거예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베데스다 연못에 와서 삼십팔 년을 앉아 있는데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예? 나을 소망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 사람이? 그냥 망연한 기대 가운데 그냥 앉아만 있는 거예요. 얼마나 낫고 싶었을 거예요, 이전에는. 근데 지금은 그 꿈조차 상실되어 있는 겁니다. 삼십팔 년이란 세월에 그의 꿈이 묻혀버렸어요. 그리고 그의 꿈은 지금 수많은 병자가 있는데 어, 낫는 사람이 없어요. 삼십팔 년이나 거기에 앉아 있으니 환경에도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꿈은 지금 누워서 일어나질 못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현실의 벽에 묻혀버리고 만 겁니다. 주님은 그때 찾아오셔서 그에게 다시 꿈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너 여기 왜 앉아있어? 네가 원하는 게 뭐야?